안녕하십니까. 자, 이브이첨단소재 계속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저번 영상 안 끌고 올 수가 없는데, 자, 보시다시피 제가 이렇게 바닥권에서 한번 말씀을 드릴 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요 작전을 시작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이제 증자, 감자 요 내용들, 패턴들 딱 나오면은 세력들 작전 들어갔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미래산업, IOK 뭐 여기서 이제 자금을 굉장히 많이 땡겨왔는데, 그 자금들을 통해서 이브이첨단소재가 이제 주가를 끌어올리는 듯한 그런 모습이 이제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사실 이게 이제 작전 중에 하나고, 결국에 작전의 마지막은 급등이란 말이에요. 급등. 그쵸? 그리고 보시면은 주가 빠질 때나 지금 살짝 반등 나올 때나 거래량은 오히려 더 적고 비슷합니다. 그 말이 뭐냐면은 지금 바닥권에서 일정하게, 자, 요거 땡겨 놓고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세력들은 일정하게 자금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반등이 나왔다고 해서 뭔가 세력들이 뭔가 이제 상황을 만들었다 이게 아니라 아직까지도 일정하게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것이고, 아직까지 작전 시작도 안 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작전 시작도 안 했는데 반등 나온다고 이거 뭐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세력들이 한번 마음먹고 작전을 시작하면은 절대 여러분들 따라잡지도 못해요. 생각을 해보세요. 자, 잘 봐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급등 급등 두 번 나왔어요. 그리고 세 번째 이렇게 쉬어가는 흐름이 나오는 이 순간에 여러분들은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절대 못 잡거든요. 상한가 두 번 연속 세 번 이렇게 나왔는데, 그 높이에서 상한가 두 번이나 나온 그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나오는 요 정도 상승은 사실 그냥 하나의 세력들의 지금 수급 모으는 일부지, 이거 가지고 상승이 나왔다 하락이 나왔다라고 표현하기는 힘들다라고요. 생각을 해보시면은 아마 조금 더 쉽게 생각이 되실 텐데, 바로 요 안에서 전부 수급을 모아가는 거지 이거를 가지고 뭔가를 하려고 했던 건 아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요 내용들 지금 나오고 있죠. 잘 보세요. 이브이첨단소재 주가 급등 이라면서 계열사 니켈 광산 소식에 눈길 나오고 있는데, 결국에는 요거 계열사 뭐 통해서 이제 해외에서 뭐 들고 오죠? 광산에 대한 지분이라든지 아니면 리튬, 니켈 가지고 와서 샘플 테스트 한다든지, 요 내용으로 지금 계속 어떻게 한다고요? 주가 급등 트렌드를 만들어가고 있다고. 그러니까 주가도 주식도 트렌드가 있거든요. 보시면은 지금 맥신, 초전도체 여기 이 내용 왜 나왔어요? 그쵸? 바로 중국과 미국 간의 이 원자재에 대한 문제 때문에 계속 뭔가 가격이 왔다 갔다 하고 문제가 생기니까 아, 이거를 대체할 만한 부분을 만들자라는 취지에서 맥신 그리고 초전도체 요 내용들 빡빡빵빵 쏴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급등 만들어 버리잖아. 그러면은 그거를 원초적으로 지금 당장에 대체할 수 있는 부분들에 다시 눈길이 간다? 라고 하면은 당연히 광산 투자했던 기업들이 주가가 급등하겠죠. 그쵸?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짐바브웨, 뭐 웰바이오텍은 짐바브웨, 유로 같은 경우에는 네바다주의 테커패스 리튬 매장, 크리스탈 신소재는 전기차 업계 광산업 진출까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많은 기업들이 전부 다 이 트렌드가 어떤 건지 알아요. 우리 이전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2차 전지 한창 붐 일어났을 때 한 200개 정도의 기업이 전부 자기네들이 2차 전지 기업이래요. 2차 전지 관련된 기업으로 전환했다. 2차 전지 배터리 기업으로 전환됐다 라고 하면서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많은 기업들 또한 주가를 통해서 돈을 벌어들이기 위한 수단으로 이런 기사들을 많이 내보내는데, 일단 EV 첨단 소재도 이런 내용들은 지금 나오고 있다. 그렇다고 해서 EV 첨단 소재는 말씀드렸지만 백그라운드에 LG를 끼고 있는 기업입니다. LG로 납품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너무나도 많이 말씀드렸어요. 그런 기업이 굳이 이런 거를 만들어서 할 필요는 없고, 아마 진짜로 실제로 이 기업 인수하고 합병하는 과정에서 아마 자금들을 많이 모았을 거고, 결국에는 진짜 뭐 수입을 해서 일단 샘플 테스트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아마 진행이 될 겁니다. EV 첨단 소재는 원래 유통하던 기업이었기 때문에. 아시겠죠? 요 내용들 나오면 아마 급등 나올 건데, 아, 지금 요 내용 관련해서 사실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나오고 있어서 사실 증권계에서는 요 리포트가 계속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께서 요 내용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들 하시더라고요. 아, 지금 뭐 진행 어떻게 되고 있냐라고 하시는데, 사실 뭐 제가 말씀을 뭐 100번 드리는 것보다 한번 보여드리는 게 낫겠죠. 그래서 기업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 나와 있는 요 기업 상세 자료에 대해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아마 내용들 충분히 이해가 되실 거라 생각이 들고, 사실 뭐 이 내용들 정보들 아직까지 뭐 기사 내용들 나온 건 없어요. 결국에는 기사도 누가 쓴다고요? 기자님들이 쓰는 거고, 이 기자님들은 이 기사 왜 쓴다고요? 돈을 주니까, 누군가에게 돈을 받았으니까 기사를 쓰는 겁니다. 그렇죠? 그거를 돈 받고 썼을 때 그때 세력들의 의도가 무엇인지 그거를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야 된다. 좀 전에 보셨던 요런 내용들 있죠. 자, 이브이첨단소재 9월 4일 요렇게 해서 니켈 광산 소식. 그러면은 지금까지 가만히 있다 갑자기 왜 나왔을까? 바닥에서 분명히 이때까지 수급 잘 모아오다가 갑자기 지금에서 이 내용을 내보낸다? 그쵸? 지금 이 주가 웨이브도 그렇고 수급도 그렇고 그리고 저 기사 내용도 그렇고 한 박자가 맞아떨어지는 시점에 오고 있다라는 거. 제가 왜 꺾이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강조를 드렸냐면은, 사실 수급은 일정했는데 일반적으로 들고 있었던, 그냥 개인적으로 들고 있었던 주주분들이 털려나가니까 세력들이 사는 양이 상대적으로 많아진 거예요. 수량은 정해져 있으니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간다고. 그래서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라고. 지금 뭐 일단은 요런 내용들 자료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자료가 좀 이제 한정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좀 여러분들께서 계속 이제 문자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게 이제 EV 톡방에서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하고 대응 방법 안내를 해드리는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요런 내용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지금 수급에 대한 분석들을 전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수급 분석 그대로 들고 가서 우리가 따라만 가도 제가 뭐라고 했죠? 수익이 난다. 제가 저번 시간에 마지막으로 항상 말씀드렸던 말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도 작전의 일부가 되자. 작전 세력의 일부가 되자. 왜요? 그쵸. 결국에는 작전 세력은 돈이 많은 세력이고, 그 돈의 일부가 되면은 어떻게 돼요? 주가 급등했을 때 우리도 다 같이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 요것만 명심해서 작전 세력들의 흐름에 맞춰서 따라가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9월달 매수하면은 반드시 급등 나오는 숨겨진 대박주 하나를 또 준비했습니다. 자, 목표 수익률 100% 이상. 그만큼 이제 수익률을 좀 크게 끌어올릴 종목이거든요. 그런 종목 하나를 또 소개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대박주라고 하면은 사실 조건이 있어요. 조건이 있는데 그 중에서 중요한 네 가지 조건을 좀 들고 와봤어요. 자, 일단은 저점 공략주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저점에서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를 품고 있는, 그러니까 아직까지 히든카드를 남겨놓은 그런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거기다가 플러스 뭐가 있어야 돼요? 역시나 대박이 터지려면은 세력들이 꽉 잡고 있어야겠죠, 물량들을. 그렇게 세력들의 대량 매수, 수급이 포착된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관련주들은 이미 급등이 시작되면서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된 종목이 한두 종목씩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 과열 종목이. 그 정도로 지금 테마에 불이 붙기 시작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최근에 보시면은 자, 서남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정말 많이 올랐죠. 분명히 이 히든 카드로 초전도체라는 내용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여기서 파도를 막 그렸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바닥 찍고 쭉 올려버리죠.
한 번에 한 5배, 6배 정도 올렸던 것 같아요. 시작하자마자부터 따지면은 한 5배 정도 올랐던 걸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겁니다. 바로 이렇게 한번 골든크로스 이후에 이렇게 바닥을 한번 만들어가는 흐름을 준다라는 거. 그 흐름 이후에 쭉쭉쭉 치고 올라가는데 관련주들 지금 치고 올라가고 있다고. 이거랑 똑같은 패턴으로. 자, 두 번째 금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라가다가 섰다가 올라가다가 쉬어가다가 떨어질 것처럼 보이더니 쭉 치고 간다고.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못해도 3배 이상의 수익이 나오더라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 진짜 한번 쉬어가던 흐름이 조금 나오더라도 결국에는 테마를 품고 히든카드를 품고 있는 종목들은 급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바로 요게 이제 소개해드릴 종목의 차트인데, 뭐 저번 달부터 보셨겠지만 바닥권에 이렇게 골든크로스 이후에 내려온 상황, 그리고 현재 10에서 20% 수익권까지 만들면서 바닥권을 다져가고 있는 모습들. 물론 아직까지 박스권입니다. 진행 경과가 조금 보여지실 텐데, 자, 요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저번 영상에서 보시면은 요렇게 수급을 정말로 많이 보여드렸어요. 자, 5월 달부터의 수급들 전부 다 보여드렸었죠. 자, 그러면은 지금 5월달, 6월달, 7월달 요렇게 굉장히 많은 수급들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때 7월부터 8월 초까지 요렇게 많은 수급들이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8월달 내내 매수가 더 들어와 버렸어. 오히려 대량 매수가 중간중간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주가의 변동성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바닥권에서 아까 보셨다시피 8월달 매수가 그렇게나 크게 많이 많이 들어오는데 주가가 바닥에서 머무를 수가 있겠어요? 계단식으로 찔끔찔끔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이미 관련주는 단기 과열 종목으로 급등이 3번 이상 나왔다고요. 아시겠죠? 이러니까 대박주 대박주 하는 겁니다. 대박주들은 일단 수급이 꽉꽉 들어온다니까. 보세요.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이제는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까지, 세력들, 주창고들까지 전부 다 꽉꽉 치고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고요. 이런 종목을 잡으셔야 여러분들이 계좌가 한 번에 2배, 3배 이상의 수익률을 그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된다라는 겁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서남, 금양 이런 종목들 내려왔다 올라가고 내려왔다 올라가고, 보세요. 지금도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흐름 살짝살짝 보여주죠. 자금들 엄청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자, 보세요. 자, 게다가 매출 1.4조 원인데 자산 총계 1.6조 원입니다. 근데 시총은 고작 3천억밖에 되지 않는다고 나와 있잖아요. 매출액 계속 늘어나는 거. 23년도는 더 늘어날 예정이고. 보이시죠? 자산 총계. 엄청난 기업입니다. 아시겠죠? 이 정도로 지금 굉장히 무섭도록 성장을 하고 있고 현재 정책 정부와 맞닥뜨려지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을 대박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음 테마의 대박 종목. 아시겠죠? 자, 요거 받으시는 방법 안내를 해드려야겠죠. 자, 4795-0127 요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대박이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바로 보내드릴게요. 요거 잡고 여러분들 요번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뜨거운 종목 하나 보내드리는 거니까 꼭 이번 달에 요 대박 종목 더 이상 올라가기 전에 잡으세요. 진짜로. 지금 뭐 제가 8월달 말씀드리고 9월달 말씀드렸지만 벌써 10% 20% 그냥 가만히 놔뒀는데 벌써 그런 구간입니다. 아무런 호재도 없이 세력들 수급만으로, 순전히 수급만으로 지금 10% 20% 수익권대 들어왔다고. 그 말이 뭐예요? 내용 나오면은 그냥 치고 간다고. 아까 그 물량들, 그 많은 물량들 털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쵸? 주가를 올려야지만 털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것만 기억하세요. 자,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한테 479-0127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요 대박주 종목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